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과천에 있는 금은다육이에 놀러 나왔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또 영상에 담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들 꾹꾹 눌러주시고요. 밴드방에도 놀러 오셔서 서로 다육이 이야기도 하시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어떤 아이가 있나 한번 영상에 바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국민이 아이를 세트 구성을 또 해 놓으셨어요. 국민이 아이 1번이 55,000원 하는데요. 3개는 서비스로 총 6개가 간대요. 근데 금액이 보니까 여기 1번 정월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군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얘도 오래된 묵둥이 같아요. 근데 요 1번 정월 아이 하나하고 아르게인이에요. 아르게인도 군생이거든요. 요런 아이들이 한 몸이 또 들어가 있네요. 요 아이들 얼굴이 4개인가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들 있고 하엽 정리가 안 돼서 이 아이도 오래됐나 봐요. 그래서 요런 아이가 있고요. 여기 파스텔 얘는 철화 같기도 하고, 그쵸? 이렇게 요런 아이가 또 한 몸이 파스텔 아이가 한 몸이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요게 세 가지가 이렇게 하면 55,000원이에요. 여기 금은다육에서 이런 아이들 단품으로 판매할 때 이런 아이들 25,000원씩, 이런 아이들 얘도 25,000원인가 이렇게 팔았던 것 같아요. 20,000원인가, 그리고 얘도 10,000원인가 이렇거든요. 그럼 이것만 해도 벌써 55,000원이 넘잖아요. 그런데 여기 엊그저께 제가 단품 아이로 내보낼 때 요거 10,000원짜리예요. 요거 요 아이가 샬론금이라고 합니다. 샬론금. 그리고 이 아이는 도테랑, 그리고 요 아이는 지풍 문리버 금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세 개가 그냥 이렇게 서비스 차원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고 국민이 1번이에요. 1번인데 55,000원. 그래서 국민이들 키우시는 분들 이거 군생이니까 이거 하나씩 단품으로만 살려고 해도 가격 주셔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이용해 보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1번이고요. 2번 넘어가겠습니다. 요거 2번이에요. 국민이 2번.
얘는 금 종류로 이루어졌네요. 여기에는 버클리 금, 굉장히 멋있죠. 버클리 금 제가 지난번에 이거 3만원 주고 데려왔거든요. 요거 하나 35,000원인가요? 지금 이거 이렇게 가지고 갔는데 굉장히 잘 컸어요. 볼 적마다 요 아이. 그리고 얘는 누다금이에요. 누다금. 요런 아이가 한 몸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원래 이제 그거 얘도 2만원 돈 넘는 아이예요. 또 그렇게 되는데 여기는 맵이나 금이 따라가고요. 이멜다 금, 이멜다 금 아이가 따라가고요. 여기 문스톤 금이에요. 얘도 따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3개가 58,000원이에요. 그래서 요런 기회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클리 금 제가 지난번에 가져가 갖고 언박싱도 하고 아마 지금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데 진짜 얘는 멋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진짜 하나씩들 키워보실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들 한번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시도록 하시고요. 2번. 그리고 이제 창으로 창 1번이에요. 창 1번은 75,000원이고요. 여기에 작은 창아이가 하나 나가는데요. 여기 보니까 마디바, 요즘에 마디바가 굉장히 귀하죠. 귀하고 이렇게 큰 마디바, 이 아이가 요게 비싼 아이인데요. 보실까요? 요게 8만원 정도 하는 아이 같아요. 이런 아이 뭐 어디서는 또 제가 10만원도 봤거든요. 여기서 여기 사장님이 마디바를 농사를 짓기 때문에 좀 이 아이를 저렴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 요거 하나만 가격이 75,000원에 내놓으셨고요. 이런 아이가 있고요. 여기 엣지라이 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엣지라이 금 색감이 진짜 예뻐요. 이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누브라예요. 누브라. 작아도 굉장히 예쁘고 작지 않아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소품 이상 넘는 아이예요. 근데 저 뒤에 있는 아이보다는 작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얘 플로리디티 얘는 핑크빛으로 물들은 아이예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서비스로 나간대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따져 보셔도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창 1번 75,000원 합니다. 2번 넘어가겠습니다. 2번 창 2번은 80,000원 하고요. 요거는 여기에 핑크 마리아가 커다란 아이가 한 몸이 들어가 있어요. 핑크 마리아 보이시죠? 요 핑크 마리아 상당히 얘도 인물이 잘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키우고 싶어하는 영화배우 샤론 스톤이에요. <laughs> 샤론 스톤 예쁘죠? 생긴 꽃 모양 자체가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참 예쁘게 생겼어요. 예뻐요. 얘는 뾰족뾰족하니 이렇게 끝이 날카롭잖아요. 근데 얘는 꽃 모양이 이렇게 동그래요. 여성스러워요. 이런 샤론 스톤 한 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80,000원이에요. 두 개가. 근데 여기에 요거 두 개 80,000원인데 서비스로 요거 마디바 하나 들어가 있고요. 롱기시마 이렇게 빨갛게 물들은 아이예요. 아주 예쁘더라고요. 저도 이런 아이가 키워보고 싶은데 아직 이런 아이는 못 키워봤어요. 근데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이런 아이. 그리고 얘는 별황이라는 아이예요. 별황. 얘는 창인데 창이 조금이 창이에요. 좀 작아요. 그래도 이렇게 종류는 세 가지랍니다. 롱기시마도 제가 알기로는 얘도 비싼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요 아이랑 요 마디바랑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5종이 이렇게 해서 80,000원 하고요. 3번 넘어갑니다. 3번 85,000원 하는데요. 여기는 커다란 오렌지 멀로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단품 팔을 때 80,000원씩 하던 거예요. 여기 오렌지 멀로 들어가 있고요. 얘는 쌍두예요. 쌍두. 색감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오렌지 멀로 물이 들죠. 요런 아이들 얼굴 쌍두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얘는 릴레라라는 아이예요. 이름도 참 릴레나, 그죠? 근데 얘는 롱기시마처럼 그런 입장인데 입장이 조금, 얘는 조금 더 얇아요. 그리고 꽃 모양 자체가 약간 또 다르네요. 요런 아이, 여성여성스러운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보니까 이렇게 입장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요거 한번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슈가 핑크라고 들어가 있어요. 슈가 핑크. 이 아이는 잎이 다 오므라져 있어요. 슈가 핑크. 이렇게 안에는 하늘색으로 옥색으로 이런 빛을 내고 있고요. 아직 물은 많이 들지 않았어요. 근데 얘도 오래된 아이라서 보니까 잎장 층수가 꽤 많죠. 이 아이도 묵둥이랍니다. 그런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가격이 85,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하나 그때 제가 8만원씩인가 그렇게 해서 단품 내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사시면 이게 나가는 거예요. 릴레나하고 마디바. 요거 마디바도 하나에 12,000원씩 하거든요. 그거 하나 나가고, 요거 누브라 요거 하나 나가고, 이렇게 해서 5종이 85,000원 합니다. 다음 4번은요 10만원 해요. 4번은 10만원인데 여기 요거 그랑떼라는 아이예요. 이거는 상당히 오랫동안 묵둥이에요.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요 아이들 층수를 보면 이 아이가 금방 애긴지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다 알 수 있죠. 그것처럼 이 아이는 나이를 먹었다는 거예요. 층수를 보시면. 그래서 완전 묵둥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단품으로 12, 3만원 정도 하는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피멍이 살짝 예쁘게 드는 아이랍니다. 요런 아이가 그랑떼라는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스타보스. 스타보스는 워낙 유명하시니까 아시죠? 얘가 몸값이 비싸다는 거. 요 아이가 하나가 55,000원 정도 돼요. 근데 사장님이 정말로 여기 특별 할인가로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를 10만원에 이렇게 사시면 여기에 마리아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샤포텐이라는 요 아이는 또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얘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요런 아이가 얼굴이 쌍두짜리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얘는 레드마리아예요. 레드마리아. 얘는 멋있는 거 아시죠? 레드마리아 빨갛게 물드는 아이. 요렇게 해서 여기도 5종에 얘는 10만원 합니다. 그래서 4번, 창 4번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좋은 제품 있을 때 얼른 망설이지 마시고 데려가 보시도록 하고요. 그럼 5번 넘어가겠습니다. 근데요, 5번은 55,000원이에요. 55,000원인데 여기에 아메스트론 아시죠? 얘는 뭐 아직까지 빨갛게 물이 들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지금 뭐 이렇게 물들고 있는 중이에요. 데려다가 또 물들이면 되고요. 요게 들어가 있고 롱기시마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챌린지 스토리 철화예요. 챌린지 스토리 철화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게 철화 아이가 들어가 있답니다. 이렇게 요거 이렇게 해서 55,000원인데요. 6개월 구입하시면 얘가 레드마리아 너무 이뻐요. 에드마리아 라인 좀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곱게 라인이 물이 들어가지고 정말 탐스럽고, 요거는 진짜 데려가고 싶네요. 요 아이 너무 예뻐요. 요런 아이들. 그리고 얘는 별황이라고 하는데요. 색감 자체가 연두색이 조금 맑은 연두색이라 색감이 정말 이뻐요. 이렇게 별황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얘는 에보니랍니다. 에보니. 이렇게 해서 요거 창 5번 55,000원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거 번호 찜 하셔서 연락 주시면 바로 저희가 배송은 또 해드릴 거니까요. 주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단품 또 준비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시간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